안녕하세요. 서던 캘리포니아에 살고 있는 오미생입니다. 어, 만약에 오늘 촬영하는 이 영상을 유튜브에 올린다고 하면 아마 첫 번째 영상이 될 것 같아요. 유튜브에 올리는 일을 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촬영부터 하고 봅니다. 어, 오미생이라는 이름을 먼저 어, 제가 지었는데 오십 대에 새로 시작하는 미국 생활, 이런 뜻으로 오미생이라고 지었어요. 여러분들은 미국에서의 삶을 언젠가 살아봐야지 하는 생각을 해보셨나요? 저는 사실 그런 생각을 젊을 때부터 많이 해봤어요. 어, 제가 젊을 때부터 출장을 다닌 횟수 내지는 나라를 따져보니까 횟수는 약 한 뭐 열다섯 번, 스무 번 뭐 그 정도 되는 것 같고, 나라나 도시를 따져보니까 이십 개 도시가 넘는 것 같아요. 전 세계에. 이십 개 국가. 어, 그런데 그 중에서 가장 살고 싶은 나라를 꼽으, 꼽으라 그러면 사실 미국은 당연 캘리포니아고, 유럽은 사실 제가 살아갈 자신은 없지만 만약에 살아야 된다라고 하면 스위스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일단 언어도 그렇고 익숙함도 그렇고 캘리포니아가 훨씬 쉽겠죠. 우연찮은 기회에 어, 캘리포니아에 살아봐야 되겠다는 계획을 가지고 어, 제가 천구백육십팔 년생인데 현재 나이로 미국 나이로 오십사 세, 이젠 한국도 만으로 나이를 따지니까 같은 오십사 세겠네요. 본격적으로의 미국 삶은 오십사 세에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 회사는 한국에서 이십오 년, 이십오 년을 다녔고요. 어, 이십오 년 동안 급여 생활자로 살고, 살다가 미국으로 건너와서 가족이 다 함께 살고 있습니다. 저는 건설업에 종사를 하고 있고요. 어, 건설업을, 비즈니스를 이제 새로 시작해야 되겠다는 마음으로, 어, 무대뽀로 시작을 했어요. 사실, 어, 한국으로 따지면 종합건축업, 종합건설업 면허를 따서, 어, 지금 비즈니스를 오픈을 했는데, 사실 비즈니스를 오픈하자마자 미국에 있는 어느 좋은 건축회사 사장, 사장님을 만나서 어, 삼십 년 넘게 운영하신 건설업에, 건설업을 비즈니스를 운영하신 사장님을 만나서 그 회사에서 이제 superintendent, 한국으로 따지면 어, 현장 소장 일을 이제 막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직 비즈니스는 액티브한 상태지만 다시 또 급여 생활자의 삶을 미국에서 시작한 지 이제 한 달 조금 넘었어요. 그러니까 뭐 이제 완전 생, 생초짜죠. 어, 뒤에 보이는 트럭이, 어, 저게 이제 최근에 새로 출시된 토요타 툰드라라는 풀 사이즈 트럭인데, 어, 저건 제가 건설업을 미국에서 한다 그러면 트럭을 타야 된다라고 누가 그렇게 등식처럼 성립한다 그래서 샀는데 어차피 차는 사야 되는, 사실 따지고 보니까 꼭 필요한 것 같진 않아요. 하지만, 어, 대부분 건설업 하는 사람들이 트럭을 타고 다니긴 하더라고요. 지금은 토요일 오후 저녁 여덟 시네요. 딱. 어, 아직도 날씨는 환하고 밝고 사람들은 지금 카페 앞인데 저녁 시간을 가족과 함께 연인과 함께 즐기는 시간입니다. 아, 미국에서의 건설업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하려고 그래요. 어, 미국 건설업은 대부분, 어, 이제 commercial과 residential 이렇게 나누죠. 대부분 다 건축 형식이 목조로 지었기 때문에 한국처럼 철근 콘크리트나 크게는 라멘조, 철골조 이런 어, 건축 양식은 잘 없어요. 대부분 다 목조, 목조로 많이 짓게 됩니다. 특히 이제 주택 같은 경우에는 어, 싱글 하우스라고 하는데 단독주택들은 뭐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다 목조 주택으로 짓게 됩니다. 짓고 있고요. 어, 짓는 것도 간단합니다. 사실 뭐 한국에서 목조 주택 하나 짓는 데는 짧게는 뭐 한 달이면 하나를 짓더라고요. 기초는 음, 뭐 간단하게 그냥 slab on grade라고 여기서는 부르는데 한국으로 따지면 뭐 매트 기초 비슷한 걸 하나 대충 바닥 터파기도 없이, 터파기는 이제 기초 터파기 할 수 있는 약 한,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깊이로 터파기 해갖고 여기다가 slab on grade 치고 그 위에다가 골조 올리고 바로 이 층, 삼 층까지도 목조로는 뭐 이론상으로는 오 층까지도 질 수 있다고 하는데 아직 보지는 못했고요. 보통 이 층, 삼 층을 다 짓더라고요. 어, 저도 이제 막 시작한 단계라서 하나하나 차츰차츰 배워나갈, 건축에 대해서 배워나갈 건데요. 어, 이 독자, 어, 독자들과 함께, 구독자들과 함께 또 우연히 들르는 분들과 함께 미국 건설 시장, 건설 동향, 건축업에 대해서 생각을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사실 저는 한국에서 토목을 전공했기 때문에 미국 건축에 대해서는 사실 잘 몰라요. 그렇지만 어, 공부를 계속 하고 있고 공부를 했었고 여기 와서 오기 위해서 준비를 또 해왔고 어떻게 준비를 했고 왜 왔고 이런 것들을 차츰차츰 이제 어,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아무튼 어, 혹시라도 엔지니어, 엔지니어로서 또는 특히 이제 건설업을, 건설업에 종사하시거나 어, 건설 기술자로 종사하시고 싶은 사람이 미국 시장에 대해서 알고 싶거나 미국에 어, 나중에 가서 살고 싶거나 하는 생각이 있으신 분들 대상으로 제가 어, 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해 볼까 합니다. 아무튼 어, 이렇게 첫 영상을 두서없이 찍은 거를 구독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자, 지금까지 오미생이었고 다음 채널 영상 꼭 기대해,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